아는 만큼 득이 된다. 피가 되고 살이 되는 보험의 모든 것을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네.
손해보험, 이익보험. 자, 오늘도 전국 손해사정사협회 부회장이시죠. 강선용 손해사정사 자리 함께하고 계십니다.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네.
우리 교통가족이라면 이, 내- 이런 내용들을 좀 많이 알고 예, 상식적으로 있는 게 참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오늘도 지난주에 이어서 이제 십이 대 중과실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시겠죠.
그렇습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이제 말씀드릴 건데요.
예. 네.
네.
우리가 이제 처음부터 쭉 훑어보면요. 십이 대 중과실은 신호위반이 있었고 중앙선 위반, 그죠? 그 다음에 제한속도를 이십 킬로미터 초과하는
예.
네.
거, 그 다음에 앞지르기 방법을 위반하는 것도 있었고요.
예.
철길 통과 방법을 위반하는 것도 있었고, 횡단보도에서 보행자 보호 의무를 위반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예.
그 우리가 잘 아는 거, 무면허, 음주운전, 예, 그리고 보도 침범이었죠.
음주운전. 예. 예.
네. 아, 말씀하시니까 하나하나 좀 기억이 나요,
네.
음,
이제.
그렇죠.
그렇죠. 예.
네, 네.
이게 너무 중요하다 보니까 어떨 때는 우리가 잊고 지내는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뭐, 뭐 가끔 뭐 이런 사고 나지 이런 생각을 하는데 큰일 나는
네, 네, 네.
아유, 그럼요.
이야기예요.
네.
큰일 나죠. 예.
예, 오늘 이제 열 번째가요. 승객의 추락 방지 의무 위반이라는 게 있어요.
어.
이 항목도 아주 중요하겠죠, 그죠? 사람이 타고 내리는데 뭐 떨어져 가지고 추락을 한다면, 네, 운행하는 차에서 떨어지면 엄청난 사고가 되죠.
어, 그거 큰일 나죠. 예. 예, 예, 예.
이런 경우가 이제 그 개문발차.
음. 아.
아.
예, 요즘은 많이 없었지만 옛날에는 예, 이렇게 아주
예, 예. 예, 예.
문 열어두고 이렇게 가는 거.
그 통근 시간에 예, 힘든 경우가 있어요.
네.
또 지하철도 요즘 출퇴근 시간은
예.
네.
아주 혼잡합니다.
어, 그것도
개문발차?
그렇습니다.
십이 대 중과실에 들어가는군요.
네, 그렇습니다.
아하.
음.
그래서 차량만이 되는 게 아니고 철길을 운전하는 철도도 예, 이렇게 십이 대 중과실에 들어가요.
예. 아, 개문발차.
아, 그렇군요.
네.
<laughs> 참 오랜만에 듣긴 한데 이게
<laughs>
<laughs>
십이 대 중과실 안에 있다는 게 참, 예.
그러게.
네,
또 어떤 게 있나요?
네, 네, 네.
그렇죠. 이제 열한 번째로는요.
예.
뭐 당연한 거겠지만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네.
예.
어린이 보호 의무를 위반한
아,
음.
경우에요.
중요하죠, 이거.
네.
예, 거기 보면은 학교 앞이라고 되어 있고 내비게이션에서도 삼십 킬로미터 이하로 주행하라고 안내문, 안내가 나와요.
예. 음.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그
예.
아우, 정말 우리 그 사회적으로 이슈가 많이 됐었죠.
네, 네.
예.
애기들 다치고 한 거 너무
어휴.
네.
가슴 아픕니다. 그죠?
안 그래도 출산율도 점점 더 떨어지는데
그렇습니다. 어, 그럼요.
네, 맞습니다.
낳은 애들이라도 좀 보호를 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우, 그렇습니다.
네. 왜 아이들 같은 경우에 특히 어린이는 그 막 뛰어다니잖아요.
예.
어디서 튀어나올지도 모르고
네.
음. 맞습니다.
그리고 앞만 보고 그냥 이렇게 막 달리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좌우도 안 보고 정말 사고 위험이 큰데, 근데 궁금한 점이 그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사고가 났을 때 부모의 책임은 없을까요?
아, 네. 아우, 너무 중요한 질문이세요.
어떨까요?
이게 민법상에 미성년자가 다른 사람에게 손해를 끼친 경우에는 그 부모에게 감독 책임이 있어요.
예.
네.
아기를 마음대로 나가 놀게 하면 안 되겠죠.
으흠.
예.
그 이제 민법을 자세히 보면요. 어, 손해를 가한 이제 자가 미성년자일 경우 감독 법정 의무자 뭐 이렇게 좀 어려운 말을 써요.
예.
네네.
이제 제일 먼저 이제 부모가 되고요.
네.
교사, 그다음에 보모, 그다음에 뭐 교장, 뭐 이런 사람들도 부모의 책임에 준하는 만큼의 법률적 책임이 주어집니다.
어. 예. 음.
네.
이건 부모라고 생각해야 되는
음음.
예.
거예요. 예.
부모님의 책임도 물론 져야겠지만은 또 운전자는 또 더 큰 과실을 또 얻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큰일 나는 이야기죠.
예, 큰일 나죠.
애기들.
예.
그렇죠.
<laughs> 이건 뭐 마음도 아플 거고
그러니깐요.
네.
형법상의 이제 어떤 그 죄책도 많이 받게 되죠.
예. 예.
네네.
그리고 애기들이 만약에 자기들끼리 놀다가 뭐 일상생활 배상 책임 보험으로 이렇게 뭐 서로 보상을 한다 하더라도 자동차인 경우에는 예, 자동차 보험으로
예.
음음.
처리되니까요.
예.
음음.
네.
자, 이제 마지막 십이 대 중과실 어떤 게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이제 드디어 마지막인데요.
예.
화물 고정 조치 위반이라는 것이 있어요.
아, 이것도, 이것도 우리 교통가족과 밀접합니다.
아하. 그렇죠.
예.
네, 그렇습니다. 특히
네.
예.
부산은 컨테이너 부두에서 나오는 화물차들이 많이 있고요.
아, 많죠.
예, 그 다음에 또 큰 짐들을 이렇게 옮기는 차들이 많이 있는데요.
네.
어제 뉴스에 나왔더라고요. 어느 도신지 사거리 교차로에서 어, 짐을 잔뜩 실은 화물차가 우회전을 하다가 실, 실려 있는 짐이 예, 결박이 잘 안 돼가지고요.
예.
네.
쏟아져 버렸어요.
그게 뭐, 주류병이 뭐
음음. 한 번씩 보면은 네네.
예, 그런 것 같던데요.
엄청나게 도로로 쏟아져 버려가지고.
네.
네, 그래가지고 경찰관하고 뭐 이렇게 주민들이 같이 힘을 써가지고 빨리 도로 상황은 회복됐는데
예. 예. 근데 만약 그러다가 사고 나면은
네.
십이 대 중과실이죠. 바로 이게 화물 고정 조치 위반이죠.
어, 예. 예, 예, 예,
네네.
그죠?
예.
이게 화물 가끔씩 이 경찰청에서 화물차에 대한 불법행위 단속을 해요.
음. 예.
네.
그때 보면은 이 제일 많은 위법 사항이 이 적재물 고정 위반이죠.
음.
예, 그거 정말 조심하셔.
그렇겠죠. 예.
왜 과적으로 인해서 그렇거든요. 두
예, 예.
네.
번, 그 두 번째로 또 걸리는 게 적재 중량 위반.
아.
일 톤 차인데 이 톤을 싣고 다니는 거죠.
아 적재 중량.
어, 그것도 희한한 큰일 나죠.
<laughs> 그리고 불법 구조 변경.
예. 예.
예, 이 적재함이 뭐 삼십 센티미터밖에 안 되는데 일 미터로 높여가지고 물건을 많이 싣기 위해서 불법적으로 구조 변경하는 그런 경우에도
예. 예, 예. 어. 아.
아 네.
예상외로 이런 분들이 이런 쪽으로 단속되고 또 적발하는 게 꽤 많다고들 얘기를 하더군요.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각별히 이거 조심해야 되고요.
그렇네요. 네네.
예.
이거 한번 일제 단속하면 엄청나게 많이 그 단속이 된다고 그래요.
아 그러게요.
적재물을 잘 고정하는 것도 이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러게요. 이게 십이 대 중과실에 해당한다고 합니다.
예, 예.
아마 또 모르셨던 분들도 계셨을 텐데 좀 중요하게 기억을 해 둬야 될 것 같아요.
자, 새벽에 청소하시는 우리 그 차가, 차량이 지나갑니다.
네네.
예.
만약에 청소차에 실려있던 음식물이나 쓰레기가 떨어져서
예.
떨어졌다.
예.
네.
미끄러워서 사고가 날 수도 있겠죠.
넘어졌다. 예.
예.
바로 그런 경우죠.
사고가 났다.
음.
아.
적재물에 대한 단속을 제대로 하지 못했다는, 네, 그런 경우가 되는 거죠.
예. 사실 그 십이 대 중과실에서 사고가 나게 되면은 운전자에게 많은 피해가 있잖아요.
그렇죠.
운전자들이 정말 이거 강조하고 싶은 이야기가, 교통사고, 우리 저번에 엠씨께서 말씀하셨지만은 교통사고는 고의가 아니기 때문에
예. 네.
아 네.
형벌로 처벌은 받지는 않죠.
면책사항이 있죠. 예.
네.
그런데 그걸 안 해주는 거예요. 십이 대 중과실이면.
절대 안 해주죠.
음음.
형, 형사법적으로 처리를 하는 거죠.
네.
예.
그다음 두 번째로는 자동차 보험에 가입이 되어 있으면 우리가 또 형법으로 처리를 안 하죠.
네.
예.
근데 그것도 못 받게 돼요.
그렇죠.
그러니까 두 가지의 이익을 완전히 잃어버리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어, 재산상의 손해도 물론
아.
오, 네,
당연한, 당연히
네.
그렇습니다.
따라오는 거고.
우리 십이 대 그 중과실 중에는
네.
예.
그 구상하는 게 있죠. 피해, 음주운전, 무면허 운전으로 인해서 사고를 낸 경우 피해자 한 명당
네네. 네.
예.
네.
일억 오천까지를 구상을 하고 있어요.
<gasps> 아
오, 예.
완전히 집안이 망하는 거예요.
그렇군요.
예, 예.
네네.
자동차 보험회사에서 구상 오면 그거는 막을 길이 없죠.
예.
예, 거기다가 또 피해자하고 합의한다고
야 이 참 어.
예.
합의금을 엄청나게 지출을 하죠.
또 나가야 될 거고.
인신구속이 안 되려면은 일단 좀 낮추려면은 합의라도 해야 되는 상황이고,
그렇죠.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럼 거기에 또 돈 들어가고, 예.
네, 특히 이제 생업적, 자가용이나 출퇴근용 말고 생업을 위해서 화물차를 운전하시는 분들은 심각한 타격이 되겠죠.
예. 네. 그렇죠. 심각한
그렇습니다.
예,
타격이죠.
아.
정말.
그래서 저희가 삼 주간에 걸쳐서
네,
그렇죠.
십이 대 중과실, 우리가 그동안 쭉 대충은 알고 있었지만은
네네.
그렇습니다.
도대체 이 위험성의 심각성을 잘 모르고 그냥 운전만 하고 다녔셨던
그렇습니다.
네.
분들이 계시다면은
네. 네.
네,
보험 그리고 또 여러 가지 그, 어, 혜택 이런 게
네.
그렇습니다.
깡그리, 예,
네.
아유.
적용받을 수 없고 무너지는
네 그렇죠.
네.
십이 대 중과실에 대해서 이모저모를 삼 주간에 걸쳐서 살펴봤습니다.
네.
예.
이게 이제 조금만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리면요.
네.
네.
말이, 말이 나온 김에 보험을 가입을 했다고 하더라도 내가 혜택을 받을 수 있죠.
네.
자동차 보험
네.
네 네 네 네.
가입하면 이제 형사, 형법으로 처벌을 안 한단 말이에요.
아하.
그런데 책임보험만 가입한 경우에는 보험을 가입한 걸로 쳐주질 않아요.
네.
예.
그러니까 종합보험을 가입을 해서
아.
음.
사람의 생명에 있어서만큼은 무한으로 보상을 할 수 있는 보험을 가입을 하고 있어야 돼요.
네.
그래서
예.
네.
종합보험을 가입해야 되는 거죠.
네 알겠습
음.
종합보험 가입 안 하면 그것도
예.
보험 가입에 의한 특례를 받지 못함으로 인해서
아하.
예.
처벌을 받게 되는 거죠.
네.
어, 보통 왜 저기 종합보험은 좀 비싸잖아요. 그러니까 어, 막 책임보험만 하고 뭐 말지
약간 비싸죠.
음.
뭐 이러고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그건 보호를 못 받는 거라는.
네. 그렇습니다. 보험 가입 안 한 거하고 똑같이 되는 거고요.
예. 아,
네.
그 다음에 십이 대 중과실이 아니라도
조심해야 됩니다. 예. 예.
네.
생명을 중대하게 위협하는 사고가 됐거나
예.
네.
또는 그 피해자가 불구나 난치가 됐을 때에는
네.
음음.
보험을 가입했다 하더라도 그거는 종합보험을 가입해도 예, 혜택을 못 받습니다.
아.
그게 바로 보험 가입에 대한 혜택을 못 받는 경우가 됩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아, 어.
자, 손해보험 이익보험 어 오늘 총 삼 주에 걸쳐서 교통사고 십이 대 중과실에 대해서 쭉 알아봤습니다.
네. 예.
지금까지 강선용 손해사정사였습니다.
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